안녕하십니까. 유머와 인자로 주위를 환하게 하는, 환하게 밝히는 유인환 목사입니다. 저는 인천 검단에 있는 건강한 작은교회, 바른교회, 성경적 본질을 추구하는 징검다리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징검다리 교회는 건물을 소유하지 않으며 100명이 출석하면 분립을 준비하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코로나 이후에 한국교회 생태계를 기존의 건물 중심, 외형 중심에서 성경적 본질을 따르는 건강한 작은교회 중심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으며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일종의 하나의 게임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 같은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희는 우리와 함께 한국교회를 새롭게 세울 뜻있는 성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새로운 부흥과 또 갱신으로 만들어갈 건강한 교회 운동에 많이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좋아요와 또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건강한 교회 운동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입니다. 예수님은 이 부분에서 하나님 나라의 성도들이 살아가야 할 마음의 자세, 성품 같은 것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번 10분 메시지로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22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2절까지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기도응답에 대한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 66권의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졌지만 그 중에서도 많은 성도들이 좋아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계절을 따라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시편 1편 말씀, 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시편 23편 말씀, 현재의 고난은 또 장차 다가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하는 로마서 말씀, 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 요한복음 3장 말씀 등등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 역시 많은 성도들이 애송하는 구절을 뽑을 때 결코 빠지지 않습니다. 구하라 주실것이요, 찾으라 찾게 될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구절을 근거하여 <clears throat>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각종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안전사고로부터 사고로부터 보호해 주실 것을 기도하고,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학생 같은 경우는 학업의 향상이 있기를 기도하고, 또 우리가 나아가서는 내가 속해 있는 교회와 또 직장 또는 공동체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개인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사업의 발전을 위해서 기도하지요. 그런가 하면은 사람 관계에서도 애정이나 우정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즉 인간관계에 성숙이 더해지도록 기도하는 것이지요. 물론 중요한 거, 내 속사람의 변화와 성숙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님은 오늘 이 기도의 응답을 아버지와 아들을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떡을 달라는 아들에게 돌을 주는 아무리 나쁜 아버지라도 돌을 주지는 않는다. 또 생선을 달라고 하는 아들에게 아무리 나쁜 아버지라도 뱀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나쁜 아버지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합니다. 도둑질이라고 하는 나쁜 일을 하는 아버지라도 자기 자식이 도둑질하는 것을, 도둑이 되는 걸 원치 않지요. 나쁜 아버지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좋은 아버지인 하나님께서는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성도는 자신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작은 신음도 다 듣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 믿음이 없던 사람이, 그러니까 신앙이 없던 사람이 신앙을 갖게 되면, 주님을 영접하면은 주어지는 5가지의 축복이 있습니다. 영생의 축복, 그리고 죄사함의 축복, 그리고 모든 어려움을 이기는 승리의 축복, 그리고 또 장래 인도함을 받는 축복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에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 응답의 축복입니다. 이처럼 기도 응답은 성도의 신앙생활에 아주 귀한 축복이며 은혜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죠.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일 것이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의 그 의미는 내가 기도한 것보다 더 크고 더 좋은 것을 말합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것도 주시겠다는 뜻이죠. 지혜를 구한 솔로몬을 기뻐하시며 구하지 않았던 부귀영화까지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구하지 않는 그 외 모든 것을 주신다는 약속도 동일합니다. 우리 주님은 마가복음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입니다. 세 가지입니다. 구하고 받은 줄로 믿고 그대로 되고. 기도할 때 응답될 줄 믿으면 믿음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곳에 있는 산을 바다로 옮겨지는 것도 마음에 의심이 없으면 그대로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역시 중요한 것은 응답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이 늘 내가 원하는 대로 시원하게 오는 것은 아니지요. 신앙생활하다 보면 그런 경우 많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 타자 중심의 사람입니다. 그것이 자기의 구원을 이뤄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기도가 단순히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할 때 응답이 빠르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그분의 때예요. 그분의 때. 우리 인생들을 향한 주님의 계획과 시간입니다. 그 때와 시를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당한 이제 어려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구원해 주시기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분에게는 그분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한 응답이 있는가 하면 기다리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역시 응답입니다. 더 나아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응답이라고 합니다. 기도는 내가 하지 못하는 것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의 능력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철저하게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기도의 응답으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 것을 말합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그를 죽을 병에서 벗어나 15년을 더 살게 하고요. 여호수아의 기도는 하늘의 해도 멈추게 합니다. 기도할 때 응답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는 기도에 응답하시겠다는 뜻이지요. 한마디로 한다면. 예. 마지막으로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응답되지 않는 기도도 있습니다. 어떤 기도일까요? 야고보 선생의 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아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의심하는 기도입니다. 내 기도가 응답될까? 안 들어주실 거야 라고 하는 거죠.
또 이런 말씀도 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자기 정욕을 채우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는 자기 정욕을 채우기 위한 도구가 분명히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심하는 기도, 정욕적 기도, 정욕적으로 구하는 기도 외, 이런 기도 외에는 모든 기도는 응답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고 찾을 것이고 열릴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좋은 것을 주실 좋은 하나님을 확신하며 더욱 기도 생활하는데 열심을 가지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가르쳐주신 말씀대로 기도 응답을 확실히 믿고 하나님께 구하고 또 찾고 두드리는 우리 신앙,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사랑합니다. 좋아요. 네, 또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